에레나차의 라디오.
안녕하세요. 비가 오는 저녁입니다. 다들 식사는 맛있게 하시고 계신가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에레나 차예요. 창밖에 비가 내리네요. 이런 날이면 왠지 마음이 더 무거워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좀 묵직한 사연이 하나 왔습니다. 공릉동에 사시는 박아삐까님이 보내주셨어요. 한번 들어볼까요?
에레나차님, 안녕하세요. 공릉동에 사는 박아삐까라고 합니다. 오늘이 제 칠십 번째 생일이에요. 근데 뭐 생일이 뭐 대수겠습니까? 그냥 하루 더 늙는 거지. 근데 오늘은 왜 이렇게 서러운지 모르겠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밥하고 설거지하고 마트일 나갔다 왔는데 집에 아무도 없더라고요. 아들하고 며느리는 어제 제주도로 여행 갔어요. 사흘 있다 온대요. 남편은 아침 일찍 산악회 간다고 나갔고요. 저보고는 한마디도 없었어요. 생일인 거 까먹은 것 같아요. 며느리가 나하고 생일이 이틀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 근데 그의 생일 때는 아들이 케이크도 사오고 선물도 사주고 그랬는데 내 생일은 가족들이 다 잊어버렸나 봐요. 칠순잔치는 애초에 바라지도 않았어요. 요즘 세상에 그런 거 하는 사람도 별로 없잖아요. 근데 그래도 엄마 생일이네. 오늘 뭐 드실래요? 이런 말 한마디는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마트에서 하루 종일 일했어요. 채소 코너에서요. 양파 정리하고 배추 나르고 그랬죠. 손님들 오면 물건 찾아드리고요. 근데 볼 때마다 내 손이 너무 거칠어 보여서 손톱도 까맣고 손가락도 굵직하니 창피해요. 같이 일하는 동생이 있어요. 나보다 열 살 어린데 그 애가 오늘 퇴근하면서 조그만 케이크 하나 사줬어요. 언니 생일이라며 축하해요. 그러면서요. 그 말 듣는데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가족도 모르는데 일터 동생이 알아주니까.
저 평생 제주도 한 번 못 가봤어요. 비행기도 한 번 못 타봤고요. 살면서 해보고 싶은 거 많지도 않았는데 그것도 못 해봤네요. 아들 낳아서 대학 보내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시부모님 모시고 그렇게 살았는데 나한테 뭐가 남은 건지 모르겠어요. 요새 마트 가면 젊은 손님들 손톱에 예쁘게 매니큐어 칠한 거 보이잖아요. 꽃무늬도 그려놓고. 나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알록달록한 거로요. 근데 우리 같은 늙은 사람이 그런 거 하면 우스워 보이려나요? 손님들한테 물건 찾아드릴 때마다 내 손이 너무 더러워 보여서요. 한 번이라도 예쁜 손으로 일해보고 싶었어요. 칠십까지 살면서 나를 위해 산 게 뭐가 있나 싶어요. 오늘 하루 종일 그 생각만 했어요. 집에 혼자 앉아서 빗소리 들으면서요. 뭐 이런 넋두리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이만 씁니다.
편지를 읽으면서 저도 목이 메네요. 어떤 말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칠십 평생을 그렇게 사셨는데 생일날 혼자 계셔야 하다니요? 마트 동생분은 진짜 좋은 분이네요. 가족보다 낫습니다. 꽃무늬 매니큐어요. 우습지 않아요. 전혀요. 하고 싶으신 거 하세요. 이제라도요. 뭐든 다 박아 삐세요. 네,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에레나차님 안녕하세요. 대구에 사는 머리채라고 합니다. 왜 닉네임이 머리채냐고요? 곧 접을 것 같거든요. 뭘요? 우리 남편은 머리채요. 같이 산 지 십구 년 됐어요. 근데 요즘 그 인간이 진짜 남의 편이 되고 싶어서 안달난 것 같아요. 부쩍 늦게 들어오고 일찍 나간다 싶더니 회사에 꼴이라도 들였나 봅니다. 제일 수상한 건요. 십구 년 동안 지 수저 한 번 갖다 놓은 적 없는 인간이 일 끈다고 헬스를 다니겠대요. 헬스를요? 그래요. 이건 지 몸 지가 챙기는 거니까 그러려니 하겠어요. 근데 살면서 단 한 번도 궁금하지 않았던 저놈의 핸드폰이 잠겨 있는 거예요. 핸드폰은 왜 잠궈놨냐는 제 말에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프로에 치고 다니냐고 큰 소리 치네요.
십구 년 동안 한 번도 안 잠그단 놈이요. 유튜브에서 내 애인이 바람피는 증거 이런 거 다 찾아봤어요. 거기 나오는 거 우리 남편이 다 하고 있어요. 빼박인데 증거가 없어요. 에레나차님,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확인하고 싶은데 확인할 방법이 없고 물어보자니 또 큰 소리 칠 것 같고 십구 년을 같이 살았는데 이게 뭡니까? 진짜 머리채 잡고 싶네요, 저놈의.
머리채님, 십구 년이면 긴 세월인데요. 그 세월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죠. 답답하시겠어요. 근데 머리채님, 증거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거 찾으면 뭐 하겠어요. 마음만 더 아플 텐데요. 십구 년 동안 같이 산 사람이 갑자기 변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답 아닙니까? 핸드폰 잠그고 헬스 다니고 늦게 들어오고 그게 다 무슨 의미인지 머리채님이 제일 잘 아시잖아요. 유튜브 찾아볼 필요도 없어요. 십구 년을 같이 살았으면 느낌으로 아는 거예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요. 머리채님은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증거 잡아서 뭐 하실 건데요? 따지고 싸우고 그러실 건가요? 아니면 그냥 모른 척하고 사실 건가요? 십구 년 살았으면 정도 있고 미운 정도 있을 텐데 그걸 다 버리고 새로 시작할 각오가 되셨어요? 아니면 이 상황을 어떻게든 견디고 사실 건가요? 증거 찾기 전에요. 머리채님 마음부터 정리하세요. 그게 먼저예요. 남편이 어떻든 일단 내가 어떻게 하고 싶은지부터 생각하셔야 해요. 어떤 선택을 하시든 머리채님 편이 되어드릴게요. 힘내세요.
오늘 두 분의 사연 들으면서요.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박아피카님은 평생 가족을 위해 사셨는데 정작 본인 생일엔 혼자 계시고, 머리채님은 십구 년을 함께한 사람이 갑자기 낯설어지는 걸 느끼고 계시고요. 인생이 참 그렇습니다. 내가 열심히 산다고 해서, 내가 정성을 다한다고 해서 그게 다 돌아오는 건 아니더라고요. 때로는 텅 빈 집에 혼자 남겨지기도 하고, 때로는 십구 년 동안 믿었던 사람이 변하기도 하죠. 그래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지나가고 내일도 또 올 테니까요.
혹시 오늘 방송 듣고 계신 분들 중에 혼자 계신 분이 있으면요. 혼자가 아니에요. 여기 라디오 너머에 저도 있고 또 누군가도 듣고 있을 테니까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따뜻하게 주무시고 내일 또 만나요. 에레나차였습니다.